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바뀌었다, 순위가 바뀌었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CNBC 기사고요. 테슬라가 저번 주 금요일에, 아, 이번 주 금요일에 끝났는데 미국 주식시장에서 페이스북을 뛰어넘어서 순위가 다섯 번째로 되었다 라는 뜻이고, 키포인트는 테슬라가 Market cap, market capitalization이라고 해서 시가총액, 그래서 테슬라가 시가총액으로 페이스북을 뛰어넘었다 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성장은 알파벳의 주가 등급을 함께 계산할 때 대기업 기준으로 다섯 번째의 회사가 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뭐 다섯 번째 회사가 됐다, 이 말이네요. 이것은 현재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뭐 알파벳, 구글이죠. 그 뒤를 잇는 것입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전기 자동차 메이커 테슬라는 금요일에 페이스북의 시가총액을 능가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7% 상승해서 시가총액이 820 billion 달러로 되었습니다. 페이스북은 반면에 763 billion으로 시가총액이 되어서 장을 마쳤습니다. 이 문장에서 보면 테슬라는 다섯 번째로 큰 회사가 되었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의 뒤를 잇습니다. 이는 매우 상징적이며 테슬라의 극적인 성장이 매우 짧은 시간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테슬라는 2019년 1월에 자동차 회사로 처음 100 billion이 되었습니다. 단지 10개월 후에 테슬라는 시가총액 500 billion을 능가했습니다. 이 주식은 2020년에 700%가 상승했습니다. 테슬라는 S&P 500에 12월에 들어가며 강력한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Wrapping up이 끝내다, 마무리하다라는 뜻이죠.
머스크가 이끄는 이 테슬라는 5년 연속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테슬라는 2020년에 49만 대의 차량을 납품했으며 생산량과 판매를 성장시키기 위해 오스틴, 텍사스, 브랜덴버그, 독일에 새로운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페이스북 주식은 2020년에 32% 올랐습니다. 테슬라 주식은 이번 주에 매우 희망적인 사실로 상승을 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희망적인 주가 예상치와 조지아주 상원 선거 결과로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새로 1만 개의 새로운 직업을 만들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자동차 산업과 미국 전역의 자동차 충전소, 전기 자동차 충전소를 확대함으로써 그 청정에너지 계획으로서 재생 가능하고 그다음 한 것과 태양 에너지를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다수당인 상원에서 이 목표가 이루어지는 것이 쉽다는 것이 표면적으로 증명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주 조지아 상원의원 결선 투표 후에 다수당인 것을 확정했습니다. 목요일에 증가한 주식의 가격은 머스크가 제프 베조스를 밀어냈습니다. 제프 베조스는 가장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2017년 이래로 자산이 1840억 달러라고 하네요. 머스크는 2020년에 270억 달러의 자산을 가지고 있었고 가까스로 50번째 부자였다고 합니다. 네, 이로써 이 기사에서 테슬라는 세계 시총, 미국의 시총 다섯 번째가 되었고, 그 다음에 머스크가 세계 제1의 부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